토마토가 벌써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여덟 골 있어?
얘 골이 골 있다?
야, 이거 애플 토마토야?
응, 애, 애플 토마토.
안녕하세요, 솔림 농원입니다. 자, 오늘 시간에는요, 어, 방울토마토를요 따도 따도 끝이 없고 먹어도 먹어도 끝이 없는 재배 방법 및 곁순 제거 방법을, 그리고 또 토마토 재배 방법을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아, 자, 근데요, 오늘은 너무너무 갑자기 기분이 좋습니다.
왜?
어?
왜 기분이 좋아?
갑자기 아까까지만 해도 거지 같았는데 갑자기 기분이 좋아졌어.
조울증이요? 갱년기요?
얘네들을 보니까.
어.
자, 올해는요, 오이도 어, 한 이 주 있으면 따먹을 것 같고, 벌써 수박도 달리기 시작을 하고요. 미치도록 자라고 있습니다, 수박이. 야, 뿌리를 빡빡빡 뻗게 해줬더니요, 줄기도 쫙쫙쫙 자라면서 드디어 수박이 맺기 시작을 하고요.
음.
자, 여기 봐봐, 여기. 자, 올해는요, 왜 이렇게 기분이 좋냐면은, 아유, 공 두 개밖에 없잖아. 일로 와봐.
뭘 여기 이렇게 다 열매 맺히고 있잖여.
자, 여기를 보여주라고, 여기를. 자, 여기를 보시면은요, 토마토가 벌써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여덟 골 있어?
얘 골이 골 있다?
야, 이거 애플 토마토야?
응, 애, 애플 토마토. 응.
아우, 이뻐 죽겠네.
처음 사봤지.
야, 벌써요, <coughs> 곁순 제거를 두 번째 해주는 나, 날입니다. 자, 근데요, 아, 영상을 찍으려고 그러다가 기회가 없어서 놓쳤고, 자, 저기 곁순을 제거를 하지 않은 데가 있습니다. 그건 조금 이따가 가보기로 하고요. 뭐 수박, 참외, 오이, 토마토, 뭐 고추, 뭐 있지, 호박, 모든 농작물들은요, 일단 제일 중요한 게 뭐예요, 여보?
에이씨.
제일 중요한 게 뭐예요?
몰라, 씨. 그 폭넓은 걸 난 나한테 물어봐.
뿌리요, 뿌리, 뿌리, 뿌리야. 뿌리가 건강해야
아, 뿌리가 당연한 거 아니여? 생명 아니여, 생명?
사람은 뭐요? 그지? 뿌리가 물과 영양분을 빨기 때문에 뿌리 관리를 아주 철저히 해야 됩니다. 자, 사람도, 사람도 그렇고 얘도 그렇고 어때요?
심장이요.
못 먹으면 죽어요. 그치?
좀 주댕인가?
아, 주, 그치? 주댕이가 헐어서 못 먹으면 골로 가는 거지. 자, 보시면요, 방울토마토가 요렇게 이쁘게 생겼습니다. 자, 자기야, 이, 이 한 달이면 따먹, 한 달 안에 따먹을 것 같지?
응, 예뻐, 예뻐, 예뻐. 예뻐. 그렇지, 따먹지. 벌써 저렇게 컸는데.
따먹지. 다른 집은 심지도 않는데 우리는 따먹지.
심었어.
심었어?
안 심었을까?
자, 일단요, 모든 농작물들은, 어, 특히 노지에서는 이 뿌리가 아까 제가 그랬잖아요. 물과 영양분을 빠는 사람으로 치는 잎이다. 근데 첫째 조심해야 될 거는 두둑이 높고, 두둑이 높고 헛골이 깊고, 집중호우가 장마 때 왔을 때 뿌리가 물에 잠기지 않아야 됩니다. 자, 이게요, 두둑도 높고 헛골도 낮아가지고, 어? 여기가
뒤에 딱지 앉아서서 골백 번도 떨어졌겠네.
못 들으신 분들도 있잖아. 장마 집중호우가 와서 뿌리가 토마토를 여기다 심었는데 뿌리가 잠겨요. 잠기면은요, 얘는 그냥 죽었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 뿌리 녹어.
자, 배수가 잘 되는 뭐 마사토 땅이나 그런데 두둑을 높게 하고 비가 와도 쭉쭉 빠지잖아요. 그러면요, 설이 올 때까지 드실 수 있습니다. 자, 사설이 너무 길었고요. 자, 그리고 밥도 많아야 돼요. 두둑이 어우 일 미터도 넘잖아요. 넓어요. 그러면 뿌리가 마음대로 뻗어나갈 수 있고 밥이 많기 때문에 또 그냥 여기 있는 밥을 갖다가 그냥 복식을 해가지고 얘네들이 팍팍 자라게 되는 것입니다.
우린 터널로 키우려면 밭이 넓어야 돼요.
자, 그리고 저희는요, 어, 봄에 심어서 설이 올 때까지, 설이 올 때까지 따먹는데요.
두둑이 넓어야 돼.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여기다가 말뚝을 박아줄 거예요. 자, 그 말뚝 박을 때는, 어, 설명을 그때 다시 설명을 드리고, 토마토를 쭉 키웠다가 천장으로다가 쫙 해갖고 한 육 미터를 키웁니다. 자, 육 미터를 키워서 설이 올 때까지 키우고, 또 여기 곁순도 키워서 여기서 토마토를 다 따먹고.
그거는 별 볼 일 없더라고.
왜? 아, 많이는 달리잖아.
지저분하고 몇 개 그냥 별 볼 일 없어.
여, 여기나 걷지 말어.
남이사 어디를 긁던지 말던지 뭔 상관이야.
자, 여기 곁순을 자르지 않은 데로 왔고요.
아, 저렇게 자라게 내버려뒀네.
자, 여기는 곁순을 제거를 했습니다.
바빠서.
자, 곁순을 제거를 했는데, 아, 요거 아까 또 따줘서 그래.
양갈래로 그냥.
아, 자, 여기 보시면은요, 토마토는 어, 환경이 좋고 물하고 영양분이 많잖아요.
아유야. 어이씨.
그럼 곁순을 제거를 해줘도 또 따주고 또 따주고 또 따주고 그래요. 여기를 보시면 알겠지만 곁순이 이렇게 또 나왔습니다. 자, 곁순이 어, 따준 거 다, 다 따준 건데 이렇게 나왔잖아.
따준 건데. 며칠 안 됐는데. 야, 그 성장 되게 빠르네. 이거 따준 지 며칠 안 됐는데 이렇게 자란 게 지금.
그러니까 얘네가 탄력 받은 거야.
맞아.
자, 아까 제가 말을 했죠. 이 곁순을 키워서 토마토를 또 따먹는다.
아, 이거 딱이다. 이거 밑에 있는 거.
그지?
바닥에 있는 거.
자기야, 곁순 나와서 토마토를 또 따먹는데 따먹을 수 있어요.
따먹을 수 있지.
근데 일단은 지금 뿌리 세력이 아주 강해지가 않아요. 얘네들이 키가 막 컸을 때, 뿌리 세력이 왕성할 때 위에서도 달리고 밑에서도 또 곁순을 키워서 토마토를 땁니다. 자, 그럼 어떤 현상이 벌어지는지 알아, 저, 자기야?
아, 이거 따가지고 땅에다 박아야 되겠네.
아, 들어봐. 그럼 어떤 현상이 벌어지는지 알아?
아.
위로 올라갔어. 칠 화방, 팔 화방, 뭐 구 화방, 십 화방 돼서 쫙 뻗었어. 뭐 손자순, 아들순 막 뻗었어. 어? 근데 결론은 토마토가 크고 맛있는 데가 어딘지 알아? 저 꼭대기보다는 나중에 여기서 키워서 먹는 게 더 맛있고 커. 왜?
크지?
얘네들은 새로 나왔고 가까이 했으니까 물하고 영양분을 얘네들이 쭉쭉쭉쭉 더 빨아먹기 때문에, 그치, 여기서 나오는 게 더 큽니다.
맞아. 작년에 보니까 크더라고. 근데 맛은 없었어.
자, 근데 아, 그래?
천장에 있는 게 맛있었어. 쬐끄만 게.
그래?
응.
자, 근데요, 지금 왜 곁순을 왜 제거하냐? 그러면은요, 나중에 세력이 클 때는 곁순도 키워서 또 따서 먹을 수 있는데, 지금은 얘네가 위로 자라야 될 시기입니다.
토마토에 대해서 모르는 사람 있잖아.
뭐
이거 다 키운다?
이거?
이거 겹순 다 키워.
곁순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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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키운다고?
응? 그런 사람 있어.
뭐 전쟁 날 일 있어? 뭐 난장판 되라고?
모르니까. 모르니까.
폭탄 맞아. 자, 지금은요, 여기 있는 애들보다 여기 있는 애들이 아마 얘를 따라가면 뿌리가 더 좋을 거예요. 얘네를 성장을 시켜야 되는데, 뿌리가 좋은 애들이 물과 영양분 쫙쫙 빨아먹으면 자라겠어요? 안 자랍니다. 그래서 일단 뿌리가 약하고 토마토를 나무를 키우기 위해서 키울 때는요, 무조건 일단 잘라 주시는 게 좋습니다. 원, 투,
야, 몇 개가 다 들러붙어 있는 경우.
쓰리, 포, 아이고, 파이브. 아, 얘를 자를까 얘를 자를까. 아, 고민되네.
내가 봐줄까?
야, 열 개도 더 자르나봐. 아,
아따고, 씨.
자, 자기가 자르자는 거 자를 거야. 난 자기 말 잘 들을래.
아, 진짜 쌍둥이처럼 똑같이 자랐냐.
자, 그냥 고민될 땐 아무거나 하나 자르고요. 자, 여기 곁순이 한 열 개,
아, 삐꾸됐잖여. 진작에 제거해줬어야 되는데.
열 개, 스무 개를 더 잘라 줍니다.
아,
아.
이제 겹순 미친듯이 따요.
자, 그리고요,
아주 더럽게 많이 나와. 아주.
이런 말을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뭐 어떤 분들은 이게 여기가 화방이에요. 화방. 이게 화방이거든요. 일 화방, 이 화방. 꽃이 피잖아요. 이게 일 화방, 이 화방입니다. 어떤 분들은 뭐 삼 화방, 아, 저기 팔 화방에 적심을 해줘서 토마토를 따먹는다. 어떤 분들은 십이 화방, 어떤 분들은 또 십육 화방까지 키우고 그 위에서 적심을 해주면 토마토가 빨리 크고 빨리 익는다. 자, 그런 분들은요, 토마토를 키워서 판매를 하는 사람들, 상품성 있게 토마토를 만드는 그런 분들이고요. 토마토는 팔 화방, 십 화방 필요 없습니다. 이십 화방 이상까지 뻗어나가게 해서 따서 드시면 됩니다. 자기야, 지금 곁순 제거하는 거를 왜 해준다고 그랬지?
이거?
어.
키를 키워야지.
일단 키를 키워야죠.
응.
그리고 화방 막 커야 또 화방이 그냥 착착착착 벌어지고, 어? 얘네들한테 뺏기는 애들이 그 영양분을 갖다 얘네들이 모로 먹으니까 더 많이 달리고 더 빨리 크겠죠. 자, 곁순을 키우는 건요, 나중에 여름 지나서 가을 정도에 얘네가 위로 쫙 뻗었다 라고 했을 때, 그리고 뿌리가 확 뻗어나갔을 때 얘를 또 키워 드시면요, 토마토가 또 미친듯이 다닙니다. 자기야 봐봐. 야, 얘네가 얼마나 많이 영양분을 뺏어 먹겠어. 그쵸 뭐?
응.
두 개, 세 개, 네 개, 다섯 개.
저건 딱 저거 자르면 되겠다.
야, 얘는 아들순이야, 곁순.
응, 걔 자르면 되겠다.
야, 여기는 몇 번, 야, 여기는 또 달렸어.
<laughs>
와, 얘는 물하고 영양분이 컨디션이 좋은가 보다. 꽃이 또 쫙 뻗어나갈 거야, 자라면서. 자, 여기도 그렇고. 오, 곁순. 자, 곁순 이렇게 따졌잖아요.
키 크다.
곁순 또 금방 자라납니다. 자, 그리고, 아, 제가 진짜 너무너무 기분이 좋다고 한 게 뭐냐면은, 진짜 모든 작물이 되게 잘 자라.
어.
고추도 그리고, 오이도 그리고, 수박, 참외, 죄다 그냥 미쳐버렸습니다. 너무너무 잘 자라서 기분이 좋고요.
집에 오지 말고 밭에서 살아.
응. 그럴까봐. 자, 그리고, 아, 제가 설명을 안 드렸어요. 자, 요거를, 요거를요, 뭐냐면은, 저기에요.
마냥 기분 좋게.
뭐지, 여보?
오대고지.
어, 오뎅 꽂인데, 아, 남는 게 있어서 이용을 합니다. 자, 요렇게 꽂고, 여기에다가 해줬습니다. 그래야 자빠지지 않겠죠. 자, 이렇게 해준 이유는 여기 강선이 있잖아요. 강선. 강선이 있고, 여기 부직포. 부직포를요, 아, 제가 지난번에 영상을 찍은 적도 있을 겁니다. 왜냐면은 하우스긴 하우스지만 찬바람을 막아주고 조금이라도 따뜻하게 해주기 위해서 떨렁 부직포 한 장 깔았는데요. 야, 오이도 그렇고 토마토도 그렇고 모든 작물이요, 이 부직포 한 장 차이로다가 성장하는 속도가 어마어마하기 때문에 한 밤 기온이, 아, 내 생각에는 오월 십오일까지 이렇게 덮어주려고 그랬는데요. 한 며칠 안에 일단 말뚝을 박아서 제대로 세워줘야 될 것 같고요.
그러면 꼬부랑 할머니처럼 자라.
어, 부직포는 그만 덮어야 될 것 같아. 아, 그러니까, 아, 진짜 얘네가 시간만 더 있고 크기만 덜 컸으면은 부직포를 안 덮어줄 텐데.
빳빳하게 자라야지.
아, 자, 그리고요, 아, 아, 제가요, 아, 토마토도 한 주 평균 진짜 설에 올 때까지 우리나라에서 제일 많이 따먹지 않았나 싶습니다. 자, 여기 딱 보시면은 터널 재배를 했던 곳인데, 저기 오이는 줄로다가 측면을 올릴 거고, 어, 오이는 줄로다가 올릴 거예요. 그냥 줄로다가 줄 타고 가게 올릴 거고, 얘는 말뚝을 박아서 얘도 줄로 해도 상관은 없어요. 줄로 해가지고 여기까지 올린 다음에 넘겨도 되는데, 왜 말뚝을 박냐?
그치?
말뚝을 쫙 박아갖고요, 여기에 조그맣게 그냥 고추끈 같은 걸로다가 깍두기 모양을 또 그물을 만들어 줄 거예요.
고정해야 돼.
그러면은 지금은 아들순, 겹순, 아들순에서 안 달리게 하지만 가을 지나가면서 겹순을 받아서 그물에 딱 널어 놓으려고 말뚝을.
고정해야지. 아, 말뚝 박아갖고 끈으로 바둑이판 모양으로 이렇게 바둑판 모양 해야겠네.
그렇지! 그렇지.
작년에는 그냥 중구난방 자랐는데 올해는 이렇게 잡아줘야 돼.
아, 그럼. 자, 벌써요. 추비도 줬어요. 원, 투, 쓰리. 원예구형 비료로요. 자, 올해, 어, 토마토나 오이나 참외나 수박 아주 멋있게 키워보고요. 진짜 올해는 신경 되게 많이 썼거든요. 난생 처음 보는 <coughs> 토마토, 오이, 참외, 수박, 호박, 고추 농사를요 아주 멋있게 보여드리겠습니다.
아,
자, 그리고 요것도 이제 조금 뜨겁잖아요. 그러면은 비닐 걷어내고 또 볏짚 깔 거예요. 네. 자, 그러면 이만 마치겠습니다.
잘 떠든다.
어?